가끔은요, 우리가 시작한 작은 손길이 상상도 못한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작은 아픔에서 시작된 뜸 치료 봉사가 어떻게 국경을 넘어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뜸 치료 봉사를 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교회의 부목사님이 조심스럽게 찾아오셨습니다. 구모 선교사님께 병이 있으니 치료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선뜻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항상 치료를 강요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직접 선교사님께 여쭤보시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부목사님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선교사님께서 치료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저는 선교사님이 사역 중이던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게 됐습니다. 선교사님은 대형 교회의 예배당을 빌려 집회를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수백 명의 성도들이 복도까지 빽빽히 앉아 있었죠. 두 번째 방문 때였습니다. 설교 전 마이크에서 제 이름이 울려 퍼졌습니다. 원장님 어디 계세요? 저는 그때 목사도 아니었고 교회도 다니지 않던 때였는데 선교사님은 저를 주치의로 수백 명 앞에서 소개해 주셨습니다. 이분이 제 주치의입니다. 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집회가 끝나면 사람들이 줄을 서서 저에게 치료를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부목사님과 집사님 한 분을 보조로 세워 작은 치료팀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뜸 자리를 잡아드리면 두 분이 함께 뜸을 떠드리는 방식으로. 그러던 어느 날 선교사님이 저를 급히 부르셨습니다. 젊은 여성 한 분을 소개해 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정말 아끼는 사람입니다. 꼭 좀 치료해 주세요. 그분은 여자 목사님이셨고 자궁에 물혹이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솔직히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 정도쯤이야 별거 아니지, 암도 파킨슨도 치료해봤는데 내심 교만했던 거죠. 그래도 평소처럼 뜸 자리를 잡아드리고 부목사님께 치료를 맡겼습니다. 십 일쯤 지났을까요? 그 여자 목사님이 어머니를 모시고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물혹이 깨끗이 사라졌대요. 그 감격스러운 표정 잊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도 오래된 병을 앓고 계셨기에 그 자리에서 어머니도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더, 그 목사님의 오빠는 영국에서 의사로 일하고 있던 분이었습니다. 처음엔 오빠도 믿지 않았어요.
뜸으로 치료한다고? 흉터나 남겠지. 하지만 동생과 어머니의 변화를 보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결국 자신의 장인어른, 암투병 중이던 장인어른을 모시고 직접 한국으로 오셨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았기에 저는 뜸 자리를 잡아드리고 뜸 방법을 직접 전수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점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한 알의 씨앗이 열매를 맺듯 선교사님은 이후 터키로 선교를 떠나기로 결단하셨고 목포로 이동한 뒤 해외로 떠나셨습니다. 그렇게 또 한 번 제 뜸 치료 봉사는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조용히 안산의 교회로 돌아와 봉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제가 계획한 것도 연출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누군가의 아픔에 손을 얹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펼쳐주셨습니다. 자궁 물혹 하나가 사라지면서 시작된 변화, 가족, 이웃, 그리고 국경을 넘어 이어진 치유의 손길. 뜨거운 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랑과 믿음이 진짜 치유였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많은 이들의 마음을 녹이는 사역을 이어가겠습니다.